자, 안녕하세요. 길붕입니다. 오늘은 장수반자사 중간 정산 하는 날이어가지고 일단은 해보려고요. 자, 1클에서는 일단 본캐, 테셋에 매는고쌍, 류방, 맹호, 이제 지진인데 개지진을 위해서 이제 연말 총신을 모으고 있고요. 도라스케 요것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클에는
はどうするかな。ちょっと休憩するか。
200
因为有项羽，所以我的人生不孤独。
맹호, 아니 류방, 유신, 도라스케, 그 다음에 도라스케, 지진차 이렇게 있고, 3클에는
国へ送ってやる。
わしに任せろ。
지진차, 혼간지, 하누만, 도라스케
お呼びですか。なんか用か。
敵に背中を見せ るとは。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지금은 전부 다 200짜리 깐용병 사서 테셋을 껴가지고 전직을 시켰고, 첫 번째 목표는 이제 산문사냥이기 때문에 타조용으로 해가지고 테셋을 다 껴줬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투입된 거는 1기 2개, 조기 하나, 손병 3개, 그래서 7억 8천, 테셋 12세트 해가지고 39억 6천, 깐용병 12마리 2.4억, 권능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만 오는데 55억 2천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최종 목표는 마련까지 갈 거고, 장수반자사 하는데 제가 이렇게 대충 계산해 보니까 160억 정도 들어가고 앞으로 한 100억 정도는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작업들은 레벨업을 해주면서 이제 본캐 약초꾼 해가지고 체력을 좀 올려주는 작업하고 있고, 이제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연발 총신으로 해가지고 개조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각성 준비하고, 각성 준비하면서 이제 도라스케랑 개지진은 이제 전용 무기를 껴주려고 하는데 요게 조금 돈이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하나에 2억씩? 그래서 전용 무기 하는데 하나에 한 2억 정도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6개니까 전용 무기 만드는 데만 12억 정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한 100억 정도는 더 들어갈 예정이고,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키워나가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まだか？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좀 달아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